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지금 수요일 어떻게 지금 이제 진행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심도 깊게, 예, 알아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아, 분석해 본 바로는요. 음, 오늘 이제 뭐 프로그램 동향은 이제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은데 단지 예, 예, 이제 셀트리온 매도가 이루어진 반면에 헬스케어 제약 다량이 들어왔는데 그 들어온, 음, 들어온 주체가, 아, 별로 반갑지만은 않은 주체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이피모간 대량 매수세, 예, 신한금융투. 일단은 저는 이제 내일, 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에 있어서 내일 시초가 형성은, 음, 약보합으로 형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제가 시초가는 굉장히 잘 맞추거든요. 어, 약보합으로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견을 하고 있고요. 음, 저의 희망사항은, 어, 전약보합으로 시작했더라도 전약 후강, 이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되기를 바라고요. 일단은 이제, 음, 어, 요율적인 면 또 이제 좌우를 하는데, 음, 일단 이제 미국에서, 어, 지금, 음, 아, 그 연방준비위원회 이사회, 예, 지금 어떻게 이제 그것이 매듭 지어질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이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요 소식, 이제 현, 현재 상황, 아, 지금 이제 오늘 외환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중요한 지금 외환과 맞물려서 지금 선물, 국내 지수 맞물려 돌아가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외환은, 어, 환율이 천백칠십억 원대 중반대로 좀 하락을 했어요. 이제 요 지금 결과로는 에프오엠씨를 지켜보자, 에프오엠씨를 지켜보자, 아, 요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음, 요 시황 말씀드리고요. 음, 저는 그래서 내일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같은 경우, 어, 약세 보합, 약세 보합, 전약이 될 것이다. 요렇게 지금 이제 내다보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음, 유럽 개장했습니다. 아, 유럽 개장을 했는데, 예, 유럽 시장은, 어, 지금 이제 혼조세, 예, 출발, 예, 유럽은 이제 혼조세 출발인데요. 음, 저기 에프티에스이 지수는 영 점 이삼 내린 이제, 어, 칠이오일 점 오사, 아, 요렇게 기록을 했어요. 어, 요 부분 이제 유럽에 있어서 이제 영국, 어, 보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일러드린 부분이고요. 이 부분 이제 참조로 해서 내일 동향도 같이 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유럽 시장에 있어서는 지금 이제 영국 지수 같은 경우는, 음, 오늘 이제, 어, 장 초반에는 혼조세였다가 영 점 이삼 퍼센트 내린 수준으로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요. 유로스톡 지금 니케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니케이도 지금, 음, 일단은 고공행진하고 선방을 잘 하고 있다. 이 부분에서 아시아 증시, 이, 저는 이제 대표주, 어, 대표 주자는 아니지만, 음, 그래도 이제 중요시하게 보고 있다. 아, 왜 제가 이제 중국 쪽보다는 이제 니케이 쪽을 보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상 믿지를 못하겠어요. 중국 쪽은. 홍콩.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참고 자료로만 한다. 아, 그렇게 예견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내일, 음, 약세 보합으로 시작할 것이다. 저는 요렇게 지금 이제 내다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음, 프로그램 물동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약, 약세 보합세로 보고 있는 바는 물량이요. 물량이 들어온 물량, 음, 아, 창구를 보세요. 이거 지금 믿음이 가는 창구입니까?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한 건 이제 주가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시너지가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바라지 않는 물량들이 대거 들어왔다. 요 전 영상, 전전 영상에서도 남겼는데 왜 그렇게 제가 성토를 하는지 보시면, 음, 잘 아실 거예요. 일단 여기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유행가 가사도 아니고 위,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덩어리 물량 떨구면서 공매도로 추락시키면서 밑에서 다시 잡아서 오름세를 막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 보실게요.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올렸다가 여기 오늘 굉장히 쏟아져 나왔죠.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이런 작태 정말 아, 방관하고 있자니 좀 화다 나, 화가 나고 그런 면에 있어서 어쩔 수 없다는 현실이 조금은 이제 개탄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시점에서 또 괄목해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지금 연기금, 어, 은근히 많은 물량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조금은 저는 이제, 예, 음, 조금은 이제 영향이, 예, 슬슬 미치면서 그 꾸준히 이제 밀어붙이는, 음, 셀트리온 주주 맞습니까? 대주주? 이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연기금은, 음, 좀, 어, 셀트리온에 있어서는, 예, 투자자의 입장에서, 어, 정말 정도를 걸어가 달라, 이렇게 이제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일단에 있어서는 이제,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차트, 어, 지금 이제 급락세 한번, 그러니까 이 하락폭을 크게 키웠었죠. 이 부분을 이제 딛고서 어, 이 부분에서 매, 개인들이 이제 이 최저 바닥에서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긁어 모았다. 아, 이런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흐름세를 받쳐주고 띄우는 음, 그런 포지션인데, 그러면 예를 들면 음, 띄우려면 제대로 띄워야 되는데, 어, 이런 세, 세력 자체의 주체 물량이요. 음, 보면은 거의 단타성이에요. 단타성 물량. 보시면 이제, 어, 셀트리온 지금 모건스탠리 엄청나게 지금 매수했다 팔아버리고 그런 이제 구간 단타 세력 성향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굳이 달갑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차트상의 모양으로서는 회복되는 그런 포지션인데 반해서 아직은, 어, 단타 일부 세력이 좀 남아있다. 아, 이런, 음, 포지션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추세에서 내일은, 어, 약세 보합세 시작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내다보겠습니다. 예, 물론 그 부분이 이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요. 음, 일단은 이제 그렇게 보고, 예, 후 이제 내일 이제 에프오엠씨 이 영향 받아서 이제 선물 지수가 같이 이제, 음, 협조를 해주면 올라갈 테고, 그렇지 않으면 또 힘을 못 쓸 확률도 있다. 아, 일단은 이 부분은 이제 왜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가 하면, 음, 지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같은 경우는요, 어, 굉장히 어떤 좀 유동적인 면에서, 어, 연일 매스컴 보도 리포트 등을 통해서 이 목표 주가를 까내리고, 일단 하다못해 이제 가까운 뉴스창만 쳐봐도 거의 비관적인 그런 것으로 일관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재탕, 삼탕, 사탕, 오탕까지. 그런데 사실 자 가만히 따지고 보시자고요. 지금 머크의 이제 경구용 치료제 이유는 두 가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그런데 자 머크형, 머크 이제 경구용 치료제는, 어, 렉키로나하고는 이 수준 게임의 안전성, 그러니까 안전성과, 아, 실효성, 효과 면에서 차이가 말도 안 되게 나죠. 예, 말도 안 되게 납니다. 예, 그 부분에서 저 할 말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국내 치료 환자가 이제 예를 들면 자가를, 자가 격리를 하던 입원을 하던, 지금 자꾸 병원 입원을 얘기를 하시는데 자가 격리를 해도 통상적으로는 관리를 합니다. 국가적으로 다. 그러면 그 국가적인 파견 요원이라고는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그 부분들이 체킹을 하세요. 그러면서 다니면서 건강을 확인을 하고 검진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음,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주사 놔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왜 굳이 부작용이 있고 지금, 어, 말도 안 되게 이제 가격도 비싸죠. 그런 약을 굳이 굳이 국가적으로 지금 이제 렉키로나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원가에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런 정부의 입장이 조금 의아스럽다. 아, 요 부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어, 실효성, 현실적인 그런 해, 해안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요걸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십일월 삼십일 지금 이제 결과 발표 나와야겠지만 이제 권고사항이 어떻게 될지 이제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셀트리온도 물론 지금 흡입형 같이, 예, 공동, 그러니까 동시 개발, 이날론하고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음, 지금 요것도 이제 가시적, 연내 어떤 가시적, 어, 효과를, 예, 지금 거두겠다라는 게 이제 회사 측의 목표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저는 일단은 긍정적 평가를 하고 기대를 하는 바이고요. 자, 두 번째, 지금 삼 분기 지출은요, 어, 총, 어, 총 매출 요 부분에 있어서는, 음, 어, 잠깐 지금 이제 그 수출이 지연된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 대한 것인데, 이제 없어진 게 아니고 있는 카드인데 아주 잠깐 이제 그 서류상에, 그러니까 지금 서류 다 들어갔죠. 요 부분만 이제 유럽에서 요구하는 부분이 서류만 갖춰달라고 한 부분, 서류만 갖춰주세요. 거의 확정된 거라 다름없죠. 요 부분에 있어서도 잠시 시기가 늦, 늦춰진 것일 뿐인데, 어, 매스컴, 그 기타 등등을 통해서 굉장히 안 좋게 까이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연일 연일 연일, 아, 이건 지금 너무한, 음, 내림 주가가 아닌가? 그런데 아직도 인정을 못 받는다라는 것은 일반인들은 이 실정, 가치성을 몰라요. 그분들은 사람 말을 믿는 게 아니고 얼, 어떤 언론 매스컴, 리포트, 어, 왜곡된 그런 걸 계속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게 재탕, 삼탕, 사탕, 오탕이 돼도 새로운 것으로 인지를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제 사람, 음, 사람 머리가 그렇게 똑똑하지만 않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인데요. 그런 면에서 계속 누적이 돼갖고, 어, 당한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당하고 당하고 당하고. 그런데 그 반대급부적으로 그것을 이제 어떤 부분에서 쇄신할 수 있는 충분한, 아, 여력을 가지고 있고, 그 부분은 저희 이제 주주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저가의 매집, 내려칠 때마다 매집, 한꺼번에 매집하지 마시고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게 현명한 방법이에요. 한꺼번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 월급을 받았는데 정해놓고 하시지 마시고요. 이제 가지고 계시다가 어느 일정한 부분에서 꺾였을 때 그때 조근조근 매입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에서 이제 곧 가시적인, 음, 성과 있을 것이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더불어, 어, 내일은 약보합에서 시작할 것인데 지금, 어, 에프오엠씨 환율 이 어, 어떻게 유지되고, 어, 지금 가장 이제 예의주시해야 이제 저는 하는 부분이 선물 지수인데, 그 선물 지수에 따라서 내일 장중에 다시 한번 보도 분석 드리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자고요.